안녕하세요, 난초다이소입니다. 어, 오전에 비가 많이 와서 움츠리고 있다가 이제 오후에 날이 개서 햇빛이 나와서 어, 시간도 있고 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진주에서 멀리 떨어진 산지고 한 사십 분 왔습니다. 세 명이서 여 뒤에 어, 형님들하고 저하고 오늘 멀리 산반 단엽밭에 왔습니다. 어, 여기도 대지가 헤집지 않으면은 오늘 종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오늘 기분도 좋고 날도 맑고 하늘이 파랗습니다. 이렇게 어, 오늘 종자 만나면 또 영상 담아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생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이 다녀가도 주인은 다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개체가 뭔지 지금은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지금 보기에는 어, 입변성입니다. 여기에 산반이 들어가야 됩니다. 산반이 들어가면 아주 다음 신화에도 멋지게 나름 멋지게 발전해서 나옵니다. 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생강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어, 산반이 들어야 되는데 입장, 두 입장 한엽성입니다. 한엽성 입변. 음. 밭자리가 산반 단엽 밭자리이기 때문에 입장이 두 장이나 세 장이면 끝이 한엽으로 있으면은 많은 발전이 옵니다. 어, 이거는 어, 약간 한엽성, 한엽성입니다. 아, 난초 보기 힘든데 어떻게 신화가 이리 올라오는 게 눈에 보이네요. 한번 또 만나보겠습니다. 이렇게 한엽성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무늬가 안 보이시나요? 이 호선이 보이시지요? 이렇게 한엽변에 이런 게 많이 발전합니다. 무광이 음, 육 좋아 보이지요?
어이, 모기, 씨. 모기가 엄청납니다. 한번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느낌이 좋습니다. 아, 또 찾아보니 이렇게 나옵니다. 약간 초상엽은 한엽성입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 삼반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한엽성이네. 입장 두 장, 입장 두 장. 약간 한엽변. 이런 개체가 발전이 많이 됩니다. 네. 예, 이쁘게 이쁘게 큽니다. 이런 난초들이 민단엽처럼 그렇게 넙죽하게 큽니다. 네. 아, 또야 주위에도 하나 있네요. 음, 이것도 변야물지요. 보십시오. 한엽성에 음, 약간 백월도 있고, 음, 초상엽이 이쁘네. 음,
얼마나 있어?
이쁩니다. 이런 개체들이 어, 신화받으면 삼반도 나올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폭도 넓어지고 아주 이쁜 난초로 변하는 산지입니다. 한번 정확하게 한번 만나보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래 이씨 가나고 씨 혼자 떠들고 있다 씨. 자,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여기에 이 화면 안에 난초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찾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확인 들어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오직 난초만 생각하고 산에 오면 집중을 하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 난초든 공부든 일이든 집중을 하면 뭐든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고 무늬가 들었는지 단엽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다려 주세요. 이런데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난초 하나 이렇게 찾기 힘든데 또 보이네요. 난초가.
음, 한엽성입니다. 음, 이렇게 무광, 무광의 난초입니다. 무광, 입변, 입변. 이렇게 이런 거는 필히 내년 신화 받아봐야 됩니다. 진청에, 진청의 무광. 음, 난초 이쁘지요? 난초 이쁩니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음, 난초 맞지요? 등만 보여서 잘 몰라봤습니다. 아, 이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난초 다이소 이거를 찾아냅니다. 음, 입변, 네, 딱 오가져서 난초 이쁘지요? 이 산지 난초들이 다 이쁩니다. 한엽성, 삼반 단엽, 삼반, 삼반만 묻어 있어도 발전을 많이 합니다. 음, 한번 만나볼게요. 여기도 있습니다. 오, 오늘 생강근이 잘 보입니다. 제 눈에 지금 이렇게, 음, 이렇게 한엽변입니다. 난초들이 이렇게 성엽도 이렇게 한엽성입니다. 음, 무늬가 들었나요? 일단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모기가 엄청납니다. 아이고. 어, 이제 산행을 마치고, 아, 이제 나가는 길에 또 입변을 만났습니다. 입변, 제가 좋아하는 입변, 한엽, 단엽, 음, 그런 종자입니다. 이보십시오. 아주 이쁩니다. 이쁘지요? 이쁩니다. 실물은 더 좋습니다. 완전 두화목입니다. 음, 완전 두화목. 소심, 복색, 두화. 소심, 복색, 두화피입니다. 제 희망사항입니다. 또 고지듣지 마시고요. 음, 이쁩니다. 이 이리 따바리가 이리 커진데도 이런 거 안 죽어네요.
저는 가져갑니다. 어, 다시 깨끗이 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어, 한 1시간, 한 시간 정도 산을, 산행을 했습니다. 뭐 잠시 뭐 백 평도 안 되는 밭자리입니다. 어, 와서 이편도 보고 한엽도 보고 관찰품들 좀 잡아갑니다. 어, 신화 좋게 나오면 또 내년에 소개해 드릴게요. 어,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 산이 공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 난초다이소 산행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